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밀림입니다. 지난번에 멜티 멜토 트레이를 만들면서 무광 코팅 스프레이를 뿌려서 광택 있는 resin을 무광으로 이렇게 만들었었는데요. 이 스프레이를 사용해서 무광 쉐이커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이대로 한 시간 정도 굳혀줄게요. 이제 탈형해볼게요. 두 개 다 광택 없는 예쁜 검정색으로 나왔어요. 그럼 뒷면을 평평하게 사포질 해줄게요. 이제 앞뒷면을 막을 오에이치피 필름 네 장을 잘라줄게요. 뒷면 먼저 붙여줄게요. 안에 파츠들을 채운 다음에 앞면도 필름을 붙여서 막아줄게요. 이번 쉐이커는 양면을 다 꾸며줄 거예요. 먼저 뒷면 꾸미고 도밍까지 해줄게요.
이대로 완전히 굳을 때까지 경화시킬게요. 이제 앞면 꾸며주고 도밍할게요. 이대로 한 번 더 완전히 굳을 때까지 경화시킬게요. 이제 앞뒷면 모두 도밍이 잘 굳었으니까 무광 스프레이를 뿌려줄게요. 그럼 두 개 다 키링 달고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무광 장미 쉐이커들이 완성됐습니다.
무광 스프레이를 뿌렸더니 가운데 부분이 뿌옇게 변해서 안에 파츠들이 흐릿하게 보이게 변했는데요. 이것도 느낌이 색다르네요. 감촉도 광택 있는 쉐이커와 달리 매트해서 신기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색다른 쉐이커를 만들어 보는 것도 재미있네요. 그런데 역시 쉐이커는 반짝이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서 무광 스프레이는 트레이나 코스터 같은 다른 소품에 사용하는 게 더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예쁜 작품 가지고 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